뭐야? 우리 침대다 어디 갔어? 야 잠깐만, 뭐야. 아 설마 했거든요? 싹 다 밀렸나? 아니 서버가 초기화된 건가? 어떻게 변했는지. 와, 야! 아니 싹 다 민 거예요 여기 있던 집? <laughs> 아니 무슨. 와. 그 마지막으로 저희가 타이탄으로 공격했던 그 지하집까지 한번만 볼게요. 와, 터렛 다 내려가 있네요. 야, 공룡은 다 있네? 그럼 다 밑으라니야 내가. 아 김어디, 아 김어디, 아 김어디, 김메리. 아 그냥 보고 나갈라 그랬는데 이 공룡들 보니까 이거 안 밀고 갈 수가 솔직히 없는 거 인정? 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오늘은 또 일본 서버입니다. 오늘 일본 서버인데, 오늘 그때 저희가 저번에 이제 폭포 속에 있는 일본부족을 털었었는데요. 생각보다 그렇게 저항이 거세지 않았고 그렇게 털었는데 생각보다 아이템도 그렇게 좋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이 서버를 정찰한 결과 그 절벽 위에다가 지어놓은 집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일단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이제 그 중국 서버보다는 인간한테 들어오는 터렛들이 생각보다 그렇게 강하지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바주카런이나 시포런 같은 게 그래도 어느 정도는 가능하거든요. 너무 괴랄한 데미지가 아니기 때문에. 저기 지금 보이시면 전방에 지금 터렛 타워 보이시고 공룡 게이트 보이시죠? 저 집을 털 생각입니다. 이 반대쪽 저기 지금 기둥이 보이시면, 기둥 보이시죠? 제가 죽은데 여기 자리에 토대 작업도 안 해놨어요. 그래서 여기서부터 그냥 전초기지 짓고 일자로 밀고 들어가면 괜찮을 것 같은데, 터렛이 한 200개가량 있는 것 같고, 바주카런 이런 거만 된다고 하면은 그래도 여기다 전초기지 받고 하면 이제 금방금방 뚫거든요. 뭐 총알 굳이 뺄 필요 없이. 어쨌든 간에 이 집을 오늘 털어볼 생각입니다. 바로 전쟁 준비하러 들어가 볼게요. 가자! 저 전쟁 준비를 마친 상태로 지금 적기지 앞에 와 있고요. 제 텔레포터랑 유티라노스, 그 다음에 터렛 총알을 뺄 바위 정령스랑, 예, 여러가지 이제 저 이제 기지 만들었고요. 일단 저도 갑바를 입고 오케이 됐습니다. 오케이, 일단 제가 바위 정령으로 가서 총알을 뺄게요. 그럼 저 지금 들어갈까요?
네, 뒤에서 누가 버프 좀 드려.
버프 주성. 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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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쏜다.
터렛 총알 다 빠지면 바로 런해도 됩니까?
예, 빠지면 런하세요. 아, 터렛 진짜 너무 좋다. 이거 중국 서버였죠? 바로 지금 인수분해 당했어요, 바위골렘.
미쳐 컷?
바로 이쪽 것 당했어요.
바로 여기 사람들이 하나
이게 합리적이지, 이게. 체력 57만 3천. 야, 근데 이 정도면은 총알 그 막 1000발도 빼겠다. 이렇게 체력 차고 유티라노스 해주면
네.
정도면 뭐.
금방 빼겠는데?
피가 차요, 역으로. 다이어드니스.
그러니까 피가 차 역으로. 피가 차잖아요. 찼다 내려갔다. 이거 무한이야, 무한 그냥. 야, 체력이 오히려 60만으로 찼어. <laughs> 레전드. 일단은 앞쪽에 있는 터렛 라인은 총알 빠진 것 같은데? 뒤쪽 라인에서 많이 쏘는 것 같아 지금.
아니, 안쪽에 세 개.
이거 두 대로 빨리빨리 빼자. 저 더 가져와, 바위정령. 두 대로 빨리빨리 빼죠.
아, 그게 돼지가 배고프게 쭉 달아요. 두 마리가 있어요.
돼지스 때문에.
나이스.
아니 뭐 터렛 총알이 이렇게 많아? 야, 이거 한 진짜 몇 천 발 넣어놨겠다. 몇 천 발. 이거 이제 야, 내 바로 뒤에 있는 이거 이제 금고하고 이건 밀어야겠는데?
저 금고가 지금 저희의 그겁니다. <laughs> 방패.
아, 그러네. 그 다리 옆에, 아, 다리 뒤에 숨어 있구나.
어,
응?
연해졌냐? 공격이?
많이 빠졌어요.
응. 어?
끝, 끝, 끝.
어?
부숴요.
아, 다 빠진 거야?
아니, 더 안쪽이 남아있고, 지금 밖에, 뭐냐, 아니다. 얌님, 돼지 좀 들고 와줘요.
나이스!
돼지 한 마리 남아있을 거예요. 있어요.
됐어. 1차 성공.
사실,
이거 뭐야? 이거 포탑 피하기 게임이야? <laughs> 기둥,
이거 왜 안 맞지?
이거 포탑 피하기 게임, 포탑 피하기 게임.
붐. 오, 나이스.
맥주 빨고
나이스! 나이스! 아, 나도 할까? 아, 근데 야, 근데 이거 난 갑옷이 너무 아까운데?
아니, 죽어도 돼요. 죽어도 돼요.
아, 알았어.
<laughs> 죽어도 돼요.
지금 누가 계속 집에서 갑옷 만들고 있어?
지금 많이 만들어놨어요. 전초에.
전군 출격하라!
응?
내가 몸을
진짜네?
간다.
대겠다! 출격하라!
가자.
잠깐만 기다려봐! 같이 가!
출격하라! <laughs>
오.
자, 바주카 세 발 들고 가야지.
어, 예.
가자! 장전하고.
저기, 얌님이 발전기를 찾았는데?
뭐, 이 맛이지.
어딘데? 야, 어디야? 발전기?
거기 금고로 붙여놨어요.
예, 금고 있는 쪽이요. 왼쪽에. 왼쪽에 보이시죠?
왼쪽에?
네.
왼쪽 바로,
아니, 지금 맥주 때문에 잘 안 보여. 일단 간다.
한번 뛰고 와요. 한번 뛰고 와요.
교수님 살짝 앞으로 더 가주세요. 아니,
저거는 뻥?
C4 터트릴 거예요.
뻥
C4를 터트릴 거예요.
그래, 살렸다.
<laughs>
살렸다.
넉백 됐어, 넉백 됐어.
어디 보자.
그 뭐냐, 차라리 그 밑에 있는 식물털에서 쏴줘요, 식물털에.
20더 쐈어.
바로.
나 안 보여 지금.
오케이, 식물터렛 끝.
오케이.
뭐야, 이 아르젠 뭐야? 사람 없어?
쓱쓱 들어가자.
여기 터렛 총알 없는데, 본집은?
뭐야? 에?
한 깨면 되겠다, 이제.
다 빠졌네.
뭐야? 다 뚫었네.
뭐야, 뭐,
잠시만요, C4 좀 붙일게요.
아, 뭐야.
내가 10호 좀 붙이세요.
아, 그냥 왜 터트렸어?
아니, 뻔.
아, 근데 데미지 안 들어갔어. 걱정 마.
여기 자고 있다, 주인.
<laughs>
여기 집주인 여기 있다.
터져가지고 안 들어가잖아.
아니, 죽이지 마요, 죽이지 마요, 죽이지
어딘데?
아쿠트가 여기 부수고 있네.
마요. 요 안쪽에, 집 안에.
아, 이게 집주인이야?
집주인 여기 있다.
예.
<laughs> 어. 뚫어봅니다! 뚫어봅니다! 어.
해봐.
오케이!
오.
입장! 이거 뭐야?
전력 공급 좀.
이게 뭐야, 이게?
들어갑니다잉. 뭐야?
잠시만, 발전기, 여기 2층에 발전기.
와, 와.
왜, 무슨 일이야?
뭐야, 뭐야, 뭐야?
2층에 발전기. 이거 발전기 터쳐줘.
여기 또 자고 있네, 이 친구. 왕슈. 왕슈 자고 있네, 왕슈가 여기.
중국? 어?
싱맨. 아, 얘네 중국 부족인가?
뭐야, 뭐야?
중국인인 것 같은데?
아, 왕슈.
한국인 것 같아.
이름 왕슈.
왕슈.
어, 왕슈. 얘네는 왜 지네 서버 놔두고 여기서 하는 거야?
다 끌어내, 끌어내.
어, 다 끌어내! 중국인들 다 끌어내! 어, 끌어내. <laughs> 어, 예.
잠시만요. 집 마이눈이 나와봐요. 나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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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봐.
너 왜 기절해? 너는 왜 마구시가 0이야?
<laughs>
저기 일단은 저희 여기가 이제 이분들이 여기 이제 그 <laughs> 부족원들인 것 같아요.
이거 받아.
왕슈, 그 다음에 9102. 중국인.
멍.
아니, 중국인이었다니. 일본 부족인 줄 알았는데. 어?
뭐, 300개 막.
와, 싹 밀었네. 아, 인벤토리 뭐 있어요? 바주카, 갑옷,
와, 뭐야?
아주 맛있어요.
수정된 락드레이크 아래 야, 진주 개 많아.
오케이, 진주.
와, 진주 10만 개 정도 있는, 아, 야, 한 30만 개 있다.
어?
그리고 크리스탈도 한 30만 개 있고.
얘네 밑에 브릭이
아래쪽이 더 맛있을 것 같긴 한데.
야, 그리고 여기는 뭐야? 여기는 뭐, 여기 뭐 계란대밖에 없는데?
뭐야, 양.
어.
<laughs> 마이드.
어.
<laughs>
아.
어, 잠깐만, 나도 여기다 한번 쏴봐야겠다. 그러면 나봐봐, 나봐.
날려주세요, 날려주세요.
휴!
와.
막! 오, 개레전드.
오.
오, 개시원해. 오!
뭐야, 너 왜 일어났어? 다시 기절해.
어.
<laughs>
<laughs> 양 체력이 3만이야.
어.
<laughs>
아, 이거? 이거? 뭐야, 이거, 양?
저거
<gasps>
이거 양이 체력이 높으면 고기가 많이 나와요.
눕혔어요.
죽였을 때.
아, 체력이 그네 38,000이네, 양이.
이걸로 보스 레이드 가도 되겠다.
응?
엉덩이 샷.
와, 이거 아직 C4 받치네, 집에. 야! 뭐 정크랫이냐?
예. 네.
어.
폭탄 받아라!
<laughs>
따라라.
아이고, 기가 입성하십니다. 아이고. 응.
미트런, 미트런.
제가 죽이기 아니라.
다 죽여! 다 죽여! 기가로 다 죽여!
다 죽여.
뭐야 이거, 야 이거 중국인들도 다 썰렸다. <laughs>
응?
어?
지나가다 다 물렸네.
지나가다 물렸어 다.
아이고.
뭐냐, 천연님, 쟤네 집 봐봐요.
사장님 집 날려도 돼요? 사장님 집 날려도 돼요?
오케이 오케이. 아, 잠깐만 볼게요. 와, 오케이, 기다려. 가자!
나 장총 좀 줘봐.
와르르 맨션! 와르르 맨션!
몰래 보면
우와!
와르르 맨션.
와르르 맨션. 와르르 맨션.
템 챙겨야 돼.
아, 생각보다 되게 오래 걸릴 줄 알았던 이제 기지 공격이었는데 생각보다 터렛딜이 그렇게 괴랄하지 않아서 바위정령으로 정말 아주 무난하게 총알을 빼고 그 다음에 집을 털었습니다. 집은 거의 진주, 그 다음에 크리스탈, 보다는 철괴 이런 거 좀 많이 회수했고요. 그 다음에 밑에 브리딩장이 있는 줄 알았는데 가봤더니 그냥 바위정령 두 마리밖에 없어가지고 좀 실망했고, 그리고 일본 부족인 줄 알았어요. 근데 중국 부족이었어. 일본 서버 안에 있는 중국 부족이었고요. 그리고 여기 서버에도 한국인들이 좀 있는 편이라 아, 좀 이거 겹치면 안 되긴 하는데 그래도 지금 다른 외국인들도 충분히 많은 서버라 저희는 또 다음에 더 재밌는 일본 서버로 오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만나요. 바이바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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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이바이.